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바로 우리 아이들이 중학교 일 학년이 되자마자 정말 딱 문턱을 넘자마자 수학에서 와르르 무너지는 안타까운 경우들이 있어요. 초등학교 때는 곧잘 했는데 우리 애가 최상위 수학도 잘 풀었는데 중학교 들어가서 수학이 왜 이렇게 됐지? 하며 고민하시는 학부모님들 많으세요. 국포자, 영포자라는 말은 잘 안 쓰는데 수포자라는 말은 많이 쓰잖아요. 수학에 대한 염려가 많은 것에 비해 어떤 방식으로 우리 아이 수학의 방향을 잡아줘야겠다는 생각은 좀 적은 것 같습니다. 방향성을 제대로 잡으면 수포자의 길은 피하고 수학이 효자 과목 역할을 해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중등에서 수학을 어려워하는 이유와 명쾌한 해답까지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중일 수학 첫 단추를 잘못 끼우면 정말 고생합니다. 오늘 그 결정적인 이유 세 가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중등에서 수학을 어려워하는 첫 번째 이유는 스스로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고민을 하지 않아서입니다. 수학을 잘하려면 첫 번째, 스스로 해야 하고, 두 번째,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세 번째, 고민을 해야 합니다. 간단한 단어로 표현한 이 세 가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스스로인데요. 요즘 아이들은 스스로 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학 개념을 교과서나 기본서를 읽어서 혼자 하는 경우가 많이 없습니다. 학원에서 강사의 설명을 듣고 이해를 하거나 학교나 인터넷 강의에서 수업을 듣고 이해를 하죠. 수업을 들은 후에 스스로 복습하고 자기 것으로 만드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한데 이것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충분한 시간인데요. 학원을 다니면서 수학을 선행하는 아이들을 보면 그날 그날의 숙제에만 매달리는 경우가 많아요. 당연히 스스로 공부를 해야 하니 숙제를 해야 하는 것은 당연한데요. 문제는 주어진 시간 안에 숙제를 해결해야 하는데 남은 시간이 많지 않으니 숙제 문제를 푸는 데만 급급한 것이죠. 예를 들어 숙제가 오십 문제라면 오십 문제를 푸는 데만 시간을 다 쓰는 겁니다. 풀고 채점한 후에 틀린 문제를 다시 보면서 왜 틀렸는지를 생각하고 다시 풀어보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한데 말이죠. 그리고 다시 풀어도 모르겠다면 해설지의 아이디어를 야금야금 하나씩 봐야 합니다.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떠올리지 못했던 수학 개념이나 풀이 방식을 하나씩 얻어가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으면 그 즉시 해설을 덮고 다시 백지에 풀어보고요. 그러다 또 막히면 다시 해설에 도움을 받아 그 다음 아이디어를 얻고 다시 백지에 풀어보는 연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렇게 숙제를 수행하고 오답을 해결해야 한두 문제를 풀더라도 제대로 익히고 실력을 올릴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아이들을 보면 충분한 시간을 들여서 학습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고민입니다. 풀다가 모르겠으면 바로 포기하고 덮는다든지, 아니면 선생님 삼십칠 번 모르겠어요 라고 하면서 처음부터 풀어달라고 하면 수학 실력이 잘 오르지 않습니다. 내가 어떤 수학 개념을 떠올리지 못해서 못 풀었는지, 어떤 방법을 활용하지 못해서 못 풀었는지를 알아내야 그 다음에 비슷한 문제를 만났을 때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수학 질문을 할 때는 여기까지 풀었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구체적으로 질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막힌 부분을 쉽게 뚫어주고 어떤 능력이 부족해서 문제를 못 풀었는지가 명확해지기 때문입니다. 중등에서 수학을 어려워하는 두 번째 이유는 초등에서 공부하는 동안 자기주도 학습 능력, 즉 나 혼자 공부하는 힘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초등학교 때는 어땠나요? 많은 경우 학원이나 부모님이 짜준 스케줄대로 정해진 문제집을 푸는 방식으로 공부합니다. 부모님이 숙제 검사도 꼼꼼히 해주시고요. 그런데 중학교에 오면 갑자기 학습량이 확 늘어나고 과목도 많아지면서 스스로 계획하고 실천해야 하는 부분이 훨씬 커집니다. 특히 수학은요, 수업 시간에 선생님 설명을 듣고 아, 알겠다 하고 고개를 끄덕였다고 해서 그게 진짜 내 것이 된 게 절대 아닙니다. 그건 그냥 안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집에 와서 스스로 문제를 풀어보고 막히는 부분을 다시 고민하고 오답노트를 작성하면서 왜 틀렸는지 분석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많은 아이들이 이 과정을 생략해요. 숙제는 그냥 답만 베끼거나 조금 어렵다 싶으면 별표 치고 넘어가 버리죠. 틀린 문제는 해설지 보고 아, 이거였네 하고 그냥 넘어가고요. 이렇게 되면 구멍은 점점 커지고 결국에는 손을 놓게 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혼자 공부하는 능력인 혼공력을 키울 수 있을까요? 첫 번째, 꾸준히 수학 공부하는 시간을 확보해야 합니다. 삼십 분이라도 좋아요. 매일 수학 공부를 하진 않더라도 일주일 중에 언제 언제 수학 공부를 할지가 계획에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반드시 스스로 문제 푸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모르는 문제는 바로 해설을 보지 않고 최소 이 분에서 삼 분이라도 고민해보는 끈기가 필요해요. 세 번째, 오답노트는 필수입니다. 틀린 이유, 올바른 풀이 과정, 그리고 다음에 비슷한 문제를 틀리지 않기 위한 방법까지 적어보는 거예요. 이게 진짜 공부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우리 아이들이 생각보다 너무 빨리 포기하고 스스로에게 나는 수포자인가 봐 라는 낙인을 찍어버린다는 점입니다. 중학수학, 당연히 초등수학보다 어렵습니다. 새로운 개념도 많고 문제도 복잡해지죠. 한두 번 문제를 풀다가 막히면 아, 역시 수학은 어려워, 나는 수학 머리가 없나 봐, 이렇게 너무 쉽게 좌절해버린 친구들이 많아요.
여러분, 수학은 원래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그걸 해결하려고 끙끙대는 과정에서 실력이 느는 학문입니다. 한 번에 술술 풀리면 그게 이상한 거예요. 그런데 요즘 아이들은 실패나 어려움에 대한 내성이 좀 약한 것 같아요. 조금만 어려워도 쉽게 포기하고 그게 반복되면 아예 수학을 쳐다보기도 싫어하게 되는 거죠. 특히 첫 시험에서 점수가 기대만큼 안 나오면 바로 나는 안 되나 봐 하고 다음 시험을 준비할 의욕조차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정말 안타까운 일이에요. 중일 첫 시험은 앞으로의 긴 레이스에서 정말 작은 시작점일 뿐인데 말이죠. 그럼 이 유리 멘탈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작은 성공 경험을 자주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너무 어려운 문제집보다는 아이 수준에 맞는 혹은 살짝 도전적인 문제집을 선택해서 성취감을 느끼게 해주세요. 한 문제 한 문제 해결해 나가는 재미를 알려주는 거죠. 그리고 결과보다는 과정을 칭찬해 주세요. 이 어려운 문제를 이렇게 오랫동안 고민했네? 대단하다. 이런 방법으로도 생각해 볼 수 있구나. 이렇게요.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고 어려운 문제에 도전하는 용기를 길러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수학은 포기라는 단어만 지우면 대부분이 잘할 수 있는 과목입니다. 저는 대치동에서 고일, 고이 학생들에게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데요. 대치동 수학 강사라고 하면 수학을 태어났을 때부터 아주 잘했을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저는 고삼 때까지 수능 삼, 사 등급에 머물러 있는 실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후에 재수를 하면서 수학 공부법에 눈을 뜨게 되었고 수능 수학 일 등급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려서부터 수학을 잘하지 못했던 친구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이해합니다. 그리고 일찍부터 좋은 수학 공부 습관을 형성하고 올바른 방법으로 공부해 나가면 어떻게 수학 실력이 오르고 성적이 향상되는지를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등 때부터 올바른 수학 공부 습관을 잡으면 이 습관이 대학에 들어갈 때까지 유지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과 사월에 우리 아이의 수학 학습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진단 테스트와 테스트 분석지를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이벤트를 한 적이 있었어요. 이번 영상이 올라가는 날을 기준으로 학습 진단 테스트 자료를 무료로 드리고요. 선착순 삼십 분께는 진단 테스트 결과를 분석한 학습 분석지를 역시 무료로 보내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아이의 현재 상태를 진단해 보시고 부족하다면 메워야 하고요. 잘 해냈다면 지금처럼 계속해서 해나가면 되겠구나 하고 확신을 가지게 되실 겁니다. 선착순 삼십 명이 마감되더라도 진단 테스트 자료는 계속해서 보내드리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초등 일 학년부터 중등 삼 학년까지 시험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
오늘 중일 되자마자 수학 공부를 망치는 세 가지 이유와 그 해결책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정리를 좀 해보면요. 우선 수학을 잘하려면 스스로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고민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수동적인 공부 습관을 버리고 매일 꾸준히 스스로 공부하고 오답을 정복하는 혼공력을 키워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쉽게 포기하지 말고 작은 성공을 통해 성취감을 느끼면서 수학에 대한 긍정적인 마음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고 실천하신다면 우리 아이들 중학수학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수학만큼 성취감이 크고 재밌는 과목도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거예요. 오늘 제 이야기가 중학교 생활을 시작하는 우리 학생들과 학부모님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학은 마라톤과 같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잘하려고 조급해하지 마시고 꾸준히 올바른 방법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궁금한 점이나 다뤄줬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하고 흥미로운 수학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